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대처하는 법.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첫째, 감정에 휘둘리지 마세요. 화나고 속상해도 지금은 감정보다 거리두기가 먼저입니다. 상처 준 사람에게 감정 낭비하지 마세요. 둘째, 내 잘못처럼 자책하지 마세요. 내가 뭘 잘못했나? 아니요. 배신한 사람이 잘못한 겁니다. 상대의 인격 문제일 뿐입니다. 셋째, 다시는 기대하지 마세요. 한번 배신한 사람은 언젠가 또 돌아섭니다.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습니다. 넷째, 상처를 힘으로 바꾸세요. 당신을 배신한 그 사람 덕분에 사람 보는 눈이 더 생깁니다. 다음 인연은 더 단단해질 겁니다. 배신은 그 사람의 민낯이고 그걸 이겨낸 당신은 더 강해진 사람입니다. 이제 당신 자신을 믿으세요.